네, 이번에 모이저 방문 이제 구매를 해주신 분이랑 인터뷰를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구매자님 이번에 오셔서 지금 1시간 정도 이게 좀 사용해 보셨는데, 첫 인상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이 제품을 좀 사용하면서 그런 첫 인상이 어떠신가요?
정말 놀라운 게요. 제가 이제 저도 그, 뭐야, 학교 동아리에서 이제 활동을 하면서 그 액정타블렛 신티크를 썼었어요. 써봤는데, 이렇게 별로 그렇게 썩 기대만큼이나 이렇게 저 만족을 충족시켜주질 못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좀 실망을 하고, 이제 그러고 이제 얼마 지났는데, 이번에 이제 이거 모이저 타블렛 맞나요?
네, 모이저이죠.
예, 이 타블렛을 딱 쓰니까 진짜 이게 되게 그 종이에다가 직접 쓰는 것 같아가지고 이게 이 정도면은 되게 그 뭐랄까 반응 속도가 엄청 빨라요.
네.
보통 이제 액정타블렛 같은 경우는 반응 속도가 조금 이게 좀 그 살짝 그 불쾌한 게 있어요.
delay가 조금 있죠.
왜냐하면 이제 delay가 있다 보니까 좀 그런 게 있는데 이 모이저 타블렛은 그런 게 거의 없어요.
네. 네.
아니 거의 없는 게 아니라 진짜 없어요.
딱,
그래가지고 이거 가지고 크로키를 해도 거의 이거는 그 뭐야 무방할 정도로 되게 괜찮다고 생각이 되네요.
그럼 일단은 신티크랑 비교했을 때 이제 그 반응 속도 그 부분에서 좀 많이 큰 차이가 있고, 그 다음에 신티크 같은 경우는 지금 그 강화 유리가 있다 보니까 뭔가 허공에다 그리는 듯한 그런 느낌이 나잖아요.
네, 예. 아, 네, 맞아요. 그런 것도 없고 이거는 진짜 종이에다가 그리는 느낌이 나서 진짜 제가 너무 추천을 드리고 싶은데 한편으로는 저 혼자 숨겨놓고 쓰고 싶을 정도로 예, 너무 좋네요, 진짜. 예,
지금 옆에 이제 1시간 정도 작업해서 캐릭터 그리셨는데, 지금 듣기에는 이제 지금 이제 얼마 전에 이제 웹툰 작가로 이제 데뷔를 하셨다고, 그거를 지금 이제 그리신 거잖아요.
예. <laughs> 네, 네,
그 전에 이제 원래 판타블렛으로 작업하실 때랑 지금 모이저로 잠깐 와서 작업하실 때랑 한 작업 속도 차이가 얼마나 정도 나시는가요?
네. 이게 제가 보통 이걸 작업을 하면 이게 보통 뭐야 한 2시간이나 뭐 그 정도 걸려요. 근데 지금 오늘 제가 타이머를 맞춰놓고 해봤는데 한 40분이면 이 정도로 지금 마무리가 다 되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야, 이거 진짜 작업 속도 엄청 빨라지는구나.
거의 한 2.5배 정도?
예, 제가 그것 때문에 더 이제 숨겨놓고 저 혼자 쓰고 싶다는 얘기가, 왜냐면 이제 업계는 이제 그런 거를 경쟁하고 이런 게 좀 있기 때문에 예, 그래서 제가, 아우, 이거는, <laughs> 아, 이거 홍보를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 막 지금 고민되네요.
그 정도 차이가 난다고 보시면 되겠네요. 네. <laughs> 예, 같은 또 웹툰 작가님들이, 네. <laughs>
막. 아, 네.
그렇군요.
네.
일단은 이제 아까 전에도 여러 가지 장점을 말씀해 주셨는데, 일단은 반응 속도랑 그리고
네.
이제 그 진짜 뭐 이렇게 터치감이라든지 그런 장점 말고도 또 어떤 장점이 또 있을까요?
또, 글쎄요. 이제 화면 자체가 이제 이게 보면 각도도 이렇게 조절해도 그 시야가 뭐야, 그 화면 그 색감이 전혀 이렇게 틀어지지 않는 것도 좋고요.
네. 음, 음, 네네,
또 이제 제가 뭐야 보니까 이제 원래 이 모니터에다가 직접 그 강화유리를 하고 안 하고 작업을 하면은 어떤 분은 뭐 이렇게 뭐 잔상이 생긴다 하는 그런 얘기를 들어가지고 제가 조금 우려를 했었어요.
네네, 네, 음, 네,
쓰기 전까지는. 근데 이 타블렛은 보니까 그런 게 전혀 없어요. 지금 직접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티가 나는지 모르겠어요.
음,
근데 이렇게 보면 화면에 전혀 그런 뭐 이질감이나 뭐 이렇게 잔상이 남아가지고 뭐가 된다든가 그런 게 전혀 없어서 예, 뭐 쓰시는데 전혀 지장이 없을 것 같아요.
네, 네, 음, 음, 음,
그런 부분에 있어서.
음, 음. 네, 그리고 이제 마지막 이제 질문인데요. 많은 분들이 이제 좀 모이저 22HD에서 좀 아쉬워하는 게 지금 풀 터치가 안 되잖아요.
네. 아, 예, 예.
한 16인치 정도 터치가 되는데, 근데 막상 작업하시면서 어떤 그런 부분에 있어서 많이 좀 제약이 있으셨나요?
아, 저도 뭐야 처음에는 이게 모니터 크기는 이만한데 정작 작업 영역은 이 정도 정도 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아니 이게 왜 그렇게 설계가 됐을까 좀 의아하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막상 이렇게 써보니까 전혀 지장받질 않고요. 좀 불편한 점을 전혀 못 느꼈어요. 왜냐면 이제 또 작업하다 보면 이런 식으로 제가 화면을 옮겨서 작업을 하지 않습니까?
음,
그래서 예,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전혀 그런 게 없어서 그래서 저도 이제 원래 그런 것 때문에 좀 구매를 살짝 좀 이렇게 망설이고 그런 게 있었어요.
네, 네, 음, 음,
근데 오늘 이렇게 와가지고 직접 시연해 보고 써보니까 아니 뭐 이거 전혀 문제될 게 없구나 진짜.
음, 음,
예, 말씀하신 대로 진짜 좀 그런 게 있더라고요. 그래서
음,
저는 살려고 생각 중입니다. 지금 이미 주문했습니다.
네, 네.
<laughs>
아유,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립니다. 네.
네,
혹시 마지막으로 그냥 또 이 영상이 또 많은 분들 보실 텐데, 또 이번에 또 이제 웹툰 또 데뷔하셨잖아요.
네. <laughs> 예.
그럼 뭐 만화에 대해서 좀 이렇게 뭐 또 소개를 하시거나 아니면 PR 하실 수 있으면 또 좋으실 것 같아요.
아, 예, 지금 제가 이제 배틀코믹스 병맛 그 개툰이라는 그 뭐야 웹툰 공모전에서 우수상을 받았어요. 그래서 이제 지금은 이제 연재 협의에 들어가 있고요.
어,
현재 협의하고 있고요.
네.
이제 어떤 내용이냐면 이제 이런 얘가 이제 원래 이렇게 보면 이렇게 좀비예요. 이렇게 좀비라서, 예, 좀비라서 이렇게 턱 볼살도 없고 막 이런데
아, 지금 그 캐릭터가 지금 좀비인가요? 어, 어,
이제 얘가 갑자기 어느 날 얘 뱃살을 뜯어먹다가 정신을 확 차렸어요.
네.
그래가지고 아, 내가 왜 사람의 살을 뜯어먹으면서 연명을 하고 있나 그래가지고 이제 채식주의자가 되기로 <laughs> 결심을 합니다.
어,
예. 그래가지고 이제 막 그 무리에서 벗어나서 정처 없이 헤매고 있는데 이제 갑자기 얘가 다시 등장을 한 거예요. 얘는 죽지도 않아요, 얘가.
그 여주인공인가요?
그래가지고 예, 얘가 여주인공인데 얘가 이제 좀 좀비 바이러스의 면역이 있어가지고 인류의 그 최후의 생존자예요, 얘가.
그 캐릭터가? 음, 음, 어,
그래가지고 이제 막 얘가 찾아와가지고 막 자기를 먹으라고 그러는 거예요. 정신 나간 얘가.
어, 어,
<laughs> 근데 그게 왜 그런가 알고 봤더니 이제 얘 살을 먹으면은 그 좀비의 그 먹은 부위만 이렇게 좀비 살이 재생이 돼요. 사람으로 바뀌어요. 예,
일종의 항생제 같은 그런 개념이네요.
네, 그래 좀 치료 같은 게 있는데 원래는 이제 얘는 그 얘 혈액으로 그 백신을 만들어 보려고 그랬는데 안 됐는데 그래서 포기하고 막 이제 절망하고 있다가 얘가 뭐야 이 좀비가 이 배를 뜯어먹고 얘 이제 그게 되는 거를 그 회복되는 걸 보고 이제 희망을 가진 거예요.
어, 음, 아,
그래가지고 막 그러다가 막 또 막 같이 막 이제 막 싸움에도 <laughs> 휘말리고 막 그러면서 예, 그런 거죠.
음, 그러면서 에피소드가 이제 많이 발생되는 그런 거군요.
이제 얘는 이제 안 먹는다고 막 그러고 얘는 유혹해서 먹으라고 막 그러고.
네. 어,
근데 나중에는 얘가 이제 뭐야, 아, 나는 그럼 원래는 이게 사람이 되고 싶었던 거였구나.
어,
이거를 이제 깨닫고서 이제 같이 동행하면서 이제 벌어지는 그런 모험기입니다.
음,
<laughs> 아,
네. 앞으로 제가 한번 꼬박꼬박 한번 챙겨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예,
<laughs> 네. 아, 오늘 진짜 멀리까지 대전에서 오셔가지고 이렇게 또 방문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예, 예,
네, 또 앞으로도 계속해서 어, 네, 지켜봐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예, 감사합니다.
네.